일단 작가님이란 호칭 쓸 때도 있더라고요. 그리고 사람들은 확실히 저한테 육아에 대한 질문도 많이 하는 것 같아요. 이제 조금 더 전문적으로 질문 많이 하는 것 같아요. 아까 앞에 대기하는 사람들 보니까 사람 굉장히 많이 왔네요. 조금 <laughs> 긴장되네요. 예, 긴장도 되고, 너무 그냥 감사한 마음으로 사람 많이 찾으러 와서, 예, 너무 감사하네요.
안녕하세요. 오늘 북토크의 사회를 맡게 된 개그우먼 정준입니다.
안녕하세요. 샘 해밍턴입니다. 반갑습니다. 인사할래? 안녕하세요.
그는 눈치 캘래.
아니,
다해. 마이크 안 하고 그냥 잘리면 많이 먹을 거냐?
그냥 벤틀리, 오야, 오야. 오야.
엄마 보고 싶나?
엄마 보고 싶냐? 엄마, 엄마, 엄마 저기 계시잖아요. 엄마 부끄러워요? 엄마를 봤나 봐.
그냥 아까 잤던 것 같아요, 집에서.
아, 그래요?
한참 동안 못하던 장난감들인데.
제가 보니까 평소
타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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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임. 자, 잠깐만. 아빠 가지고 있을게요. 좀 이따가 줄게.
옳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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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최선을 다했어.
<laughs> 잘했어, 잘했어.
여기 아빠 옆에 서봐봐요.
봐봐.
여기 봐, 여기.
자, 윌리엄 없이 찍는다. 자, 후.
윌벤져스 엄마 정민이라고 합니다.
안녕히 가세요.
보내지 마.
알겠습니다. 알겠습니다. 자, 저 보러 오는 사람들은 이렇게 많은 건 처음인 것 같아요. 저만 보러 오는 거 아니겠지만, <laughs> 예, 윌리엄하고 벤틀리 나온지 알아서 뭐 오는 거겠지만, 아, 그러니까, 아니, 그거 그냥 그거만으로도 굉장히 뿌듯해요.
다 보러 와요. 가족을 보러 온 거죠. 의외로 저를 보러 온 사람도 있지 않을까요?
생각보다 많네. 와.
작가님이라고 불러야 될까요?
조금 부담스럽긴 한데요.
네.
아니, 뭐 부르고 싶으면 부르세요.
작가님, 아니, 육아하시다가 바쁘셨을 텐데 언제 또 이렇게 책을 내셨어요?
아, 예, 알겠습니다. 솔직히 제가 슈도를 하면서 전 처음 할 때부터 제가 육아할 수 있을까 생각 많이 했는데요.
네네.
막상 아버지라서 저는 개인적으로 발전할수록 저도 할 수 있는데 주변 사람들은 저를 보고 굉장히 잘한다고 칭찬 많이 했는데 저도 사람들한테 좀 알리고 싶었죠.
또 저는 더 마음에 드는 게 이 놀아주는 게 뭐 장난감을 사서가 아니라 집에 있는 거를 다 이용해서 놀 수 있더라고. 뭐 신문지라든가 이런 거 집에 있는 걸로 활용을 해서. 그래서 저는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. 돈 안 들이고 노는 거.
근데 솔직히 저도 어렸을 때부터 그 환경은 싹 그렇게 좋지 않았거든요. 그러니까 늘 어머니가 뭐 새로운 장난감 사주지 못했기 때문에 제 기억에 제일 행복했을 때 그냥 마당 나가서 뭐 이 돌 몇 개 이렇게 그냥 그 나무 이렇게 같이 놀고 뭐 흙 파서 그렇게 놀 때 전 굉장히 행복했거든요. 그러니까 이 육아하면서 주변 사람들 맨날 하는 얘기는 육아하기에는 돈 너무 많이 들어간다. 돈 너무 많이 들어간다. 뭐 당연히 돈 많이 들어가니까 또 안 들어가게끔 이렇게 놀이 방법 가르쳐 주는 게 그 핵심인 것 같아요.
책을 쓰시면서 에피소드가 있었나요?
윌리엄하고 벤틀리가 이 그 두루마리 이렇게 사여서 이렇게 미아라 되는 사진이 있어요.
네네네네.
그거 한 3, 4번 했거든요. 이 조금 하다가 윌리엄은 갑자기 헐크 변신되는 거예요. 거의 그 두루마리 한 여기 가슴까지 다 주면은 갑자기 다 찢어버리는 거예요.
그거 다시 감아야 되고.
그래서 또 다시 하고 또 찢어버리고 또 하다가 뭐 머리까지 있는데 아 약간 이거 마음에 안 든대요. 또 찢어버리고. 근데 솔직히 이거 바로 그 노는 거예요.
이 최애의 놀이라고 하죠. 가장 사랑하는 놀이.
네.
이 놀이가 굉장히 많더라고요. 여기서 그래도 최애 놀이가 있을 텐데.
우리 애들은 좀 과감하게 노는 게 좋아요.
과감하게 좀, 예, 그래서 아빠가 침대에다가 던지는 게 제일 좋아요.
과감하게.
침대에다가, 소파에다가, 뭐 빈백에다가 이렇게 그냥 잡고 그냥 집어 던지면 헥헥거리고 <laughs> 이렇게 날아가면서 <laughs> 날아가면서 딱 <laughs> 또 또 또 또 또 또 또 하자, 또 하자, 아빠 또.
맞아요. 맞아요.
윌리엄한테 하면 벤틀리 바로 앞에 옆에 기다리고 있어요.
그러면 또 다시 또,
그럼 벤틀리 하면 윌리엄도 옆에 있어요. 그럼 또 이게 반복으로 진짜 지금 땀이 많이 났지만 진짜 그때 되면 진짜 샤워해야 될 정도로.
아이들과 재미있게 놀아주는 쌤 아빠만의 특별한 비법이 있다고 했어요.
키가 워낙 크니까 제가 무릎 꿇고 놀 때 많아요.
네.
그렇게 눈높이 맞춰야 되니까. 그리고 목소리 좀 재밌는 목소리로. 그리고 아프지 않은데도 애들을 막 때리려고 할 때 완전히 오버액션, 막 헐리우드 영화처럼
맞아, 우리는 개그맨이다 보니까 엄청 살리잖아요.
하지 마, 그러면 안 돼, 아빠 아파, 아야. 이거 하면 애들은 되게 완전히 환장이에요.
이 책의 에필로그에는 육아에는 정답이 없다라고 남겨놓으셨어요.
제가 늘 출판사한테 얘기했어요. 전 책에다가 이런 얘기 쓰면 출판사도 어느 입장에서 싫어할 수도 있어요. 왜냐면 그 책은 나왔는데, 근데 이 얘기는 제가 부모로서 제가 경험해봐야 이 방법 맞는 건지 틀린 건지 저한테 맞아야 되고 우리 아이한테 맞아야 돼요. 책은 100권 읽어도 다른 방법 가르쳐 줄 수도 있는데 막상 해보면 아이들은 반응 없고 아빠 엄마도 이거 하는 게 조금 나랑 안 맞네 이렇게 느끼면 자기한테 맞는 육아 아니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 책 같은 경우는 다들 읽다 보면 이 아이디어 좋은데 근데 조금 변화시켜버리면 자기한테 100% 맞게끔 할 수 있는 거예요.
책이나 TV에서 보니까 우리 아이들에게 스토리텔링으로 이야기를 많이 해주시더라고요.
네.
뭐 코딱지한테 뭐 편지가 온다던가, 뭐 악어랑 싸운다던가.
네.
얼마 전 그 두바이에서는 혀를 없앴더라고요.
네. 이 친구들은 어리다 보니까 설득력으로 해봤자 이 설득은 안 될 수도 있으니까 뭐가 그 눈높이 맞게끔 스토리텔링 들어가면 훨씬 어린 친구 입장에서 이 귀에다가 쑥쑥 들어가요.
그리고 또 다음 질문 한번 받아볼게요.
너무 떨리고 너무 반갑고
어.
아, 감사합니다.
Can you ask the question in Korean now?
If you
나 모르는 친구.
예.
실제로 7시 반에 자는 거예요? 그럼 저녁을 도대체 몇 시에?
궁금해요.
가장 좋아하는 게
윌리엄 지금 몇 살이죠? 4살, 5살 됐죠? 저희 추가로 두 개를 더 준비를 하셨어요.
50. From Malaysia. 예, 감사합니다. 예, 축하드립니다.
아우, 축하드립니다.
좋은 집으로 가세요.
감사합니다.
아니, 아빠랜드 책이 저 두 아이 키우는데 육아에 정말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저도 참고해서 저희 아이들과 재밌게 많이 놀아주도록 하겠습니다. 샘 해밍턴 화이팅!
저희는 남매인데 항상 샘 해밍턴 아빠의 육아랑 놀이 방식에 감명을 받고 있었는데 이렇게 아빠랜드에 참여하게 돼서 나중에 저희 각자 결혼하게 되더라도 정말 좋은 엄마 아빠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샘 해밍턴님의 육아법이 또 이렇게 강연을 하다 보니까 이제 어떤 식으로 육아를 하면 되는지 알 수 있어서 너무 알찬 시간이었어요. 아빠랜드 화이팅! <laughs> 아빠랜드 화이팅! <laughs> 윌벤져스 사랑해! 아빠랜드 화이팅!
오늘 북톡 끝났는데요. 아, 너무 재밌는 시간이었어요. 아, 많은 사람들과 이렇게 교감할 수도 있었고 재밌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. 예, 일단 참석하셨던 분들한테 너무 감사드립니다. 아, 많은 관심 가져가서 진짜 감사하고요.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